네, 지금까지 지내온 것 한마디로 얘기하면 하나님의 은혜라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요한복음 10장 10절에 잘 설명하고 있어요. 도적이 오는 것은 빼앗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목자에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그것을 예수 생명이다. 또 거기 끝나는 게 아니고 더 풍성히 얻게 하라는 것이다. 예수 능력이다. 이 두 가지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 믿어서 우리가 영생을 얻었는데 영생 속에 예수 생명, 예수 능력이 포함되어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이것을 누리는 증인입니다. 그렇죠? 네, 이것을 조금 구체적으로 15가지 응답이다. 15개가 뭔지 잠시 헷갈렸는데 상구상 합치니까 15가지라. 그 얘기를. 그리고 예수 안에 모든 것 다 했으니까 그걸 7 미션으로 표현했다. 그리고 성경 속에 나오는 하나님 백성의 여정, 7가지 여정이 간단하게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우리는 지금 참 응답 25 시간표 속에 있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24인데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축복하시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참응답 25 히브리서 6장 말씀 붙들고 우리 기도하고 있습니다만은 틀림없이 하나님은 이대로 역사하고 계십니다. 어떻게 응답받을 수 있냐? 그릇 준비하면 돼요. 응답받을 그릇이 안 되는데 채워지질 않지요. 응답받을 그릇이 준비되면 하나님이 채우시게 되어 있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그 응답 누리는 증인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이후 증인되도록 부르셨어요. 성경 곳곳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받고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될 것이다. 가장 먼저 체험하고 증거해야 될 내용이 뭡니까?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31년 전에 주의 은혜로 이게 믿어졌어요. 감사하지요. 보지 않고 믿는 자가 복되다. 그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대로 바로 믿어져 버려요. 그러니까 예수님 말씀대로 하면 가장 복 있는 사람이라. 그렇죠? 여러분 어디 아파가 뭐 죽을 병 걸려가 이름 믿는 것보다는 말씀 듣고 바로 믿어버리면 제일 좋아요. 그게 제일 좋은 믿음이라. 예, 그래도 좀 뭐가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거는 성질 이상한 사람들이 모인 교회예요. 뭐 역사 아니려면 안 믿어지니까. 못된 사람들 모인 교회예요. 그거는 모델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사단이 권세에 순종하는 걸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생명의 이름이 하늘나라 생명에 기록된 그걸로 기뻐해라. 그러니까 중요한 영적인 걸 말씀하셨죠. 이게 고백되어졌더니 계속 따라오는 응답이 반석처럼, 이 반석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그리스도를 깨닫는 만큼 계속 응답 주시는 거예요. 증인될 수 있도록. 그죠? 음부의 권세 이기지 못할 것이다. 예, 저와 여러분이 흔들리지 않는 이상 그 누구도 저와 여러분을 무너뜨릴 수 없어요. 그게 구원의 축복입니다. 승리를 주실 것이다. 생각하는 게 그대로 된다. 그 표현을 많이 했습니다만 생각이 기도 아닙니까? 저와 여러분이 붙든 기도를 하나님은 성취시키시고 응답 주신다. 그것을 시공초월로 보좌의 응답으로. 그지? 지금껏 걸어왔던 발걸음을 보니까 주의 은혜로 걸어온 발걸음이 전부 이유가 있어요. 앞으로 이게 연결되어서 응답으로 나타날 줄로 확신합니다. 이게 한 20년 만에 기도 응답을 통해 오기도 하고요. 이게 중요하게 붙들고 있던, 그렇지? 응답되지 않았던 많은 것들이 연결돼서 응답이 다 돼요. 예, 그 중요한 시간표 속에 저와 여러분인 줄 믿습니다. 또 무슨 증인이 되어야 되느냐? 전 세계가 성경적 전도운동에 대해서 가장 갈급한 시간표 속에 있어요. 여기에 대한 증인. 예, 저는 미국 다녀와서 더 확신을 가지게 됐어요. 그렇구나. 전도자 유목사님 통해서 성경적인 20가지 전략, 이게 설명이 됐어요. 왜냐? 문제가 왔거든. 30명, 40명을 통해서 전도운동을 그 강팍한 영도 지역에 펼쳤는데 이게 순식간에 1000명 제자가 모여들었어요. 저는 부족한지라 울산에도 똑같이 역사 일어났어요. 시간은 한 2배 더 걸렸습니다만 똑같이 30명, 40명이 여러분, 그 응답을 위해서 목사님께서 훈련의 시간표 지나서 이제는 본격적으로 터트려야 되겠다. 전도 캠프라는 단어를 통해서 성경적 전도를 어떻게 인도받을 것이냐 터뜨렸는데 뭔지도 모르고 그 터진 응답 속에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이 축복을 주셨어요. 감사하죠. 이 일의 증인. 그러면서 중요한 세 번째 시간표가 뭐냐? 이 사실을 올바로 이해하고 체험한 전도 제자, 전도자의 삶을 사는 제자. 조금만 준비되면 하나님은 계속 역사하시게 되어 있어요. 여기에 대한 중요한 것들을 체험하도록 응답을 주셨다. 여기에 대한 증인.
저와 여러분이 증인으로 세계 살리는 응답을 함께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 언약의 길을 걸어와서 이제 부산 노회를 섬길 수 있는 중요한 시간표 되었어요. 그래서 이제 앞에 캠프를 통해서 울산 시찰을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6월 12일 그때는 뭐하느냐? 그때 주신 응답들 지금 뭐 두란노 교회나 뭐 예진교회나 많은 현장 교회들이 있어요. 우리 지교회들 현장, 그죠? 이 현장에 하나님 어떤 응답을 주고 계시냐? 그 이후에 하나님 증거를 어떻게 지속하도록 문을 열고 계시냐? 예, 대구 가서 처음 캠프하는데 대구 언약교회, 예, 열린 8군데 다락방이 3개월 후에 계속 지속이 되고 확산이 되었어요. 지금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최미아 권사 현장 나와서 집사 때 나와가지고 말씀 따라 갔는데 학원 앞에서 여학생 5명 만나대. 불신자. 얘들이 예수 영접하고 지금 5명 다 다락방 핵심 요원들이 다 돼가 있어요. 하나님의 인도 따라 만난 현장의 만남이 불신자가 복음을 받고 이렇게 바뀌었어요. 예, 그 얘기를 최 권사 만나면 늘 얘기합니다. 목사님 그때 좋았는데 좀 섭섭해. 그때 좋았는데 그게 섭섭해. 왜냐하니까 지금 안 된다 소리거든. 지금도 돼야지. 그 다음으로 가있지. 그러니까 그때 좋았는데 목사님 그래 좋았지요 이라고. 지금도 좋아야 되는데 그 증거를 같이 확인하고 성경적인 전도 캠프가 뭔지, 그지? 1차적으로 주실 하나님 응답, 이 응답이 이제는 8월, 9월 동시찰 교회들을 통해서 확인되고 점검이 될 겁니다. 이때는 이게 함께 조금 적용이 될 수 있는 이런 캠프로 진행할 겁니다. 그래서 부산노회 1차 캠프 때 영상을 전국 세계의 중요한 제자들을 보냈더니 똑같이 역사가 일어나요. 그 다음에 응답들을 준비해서 또 전달할 겁니다. 똑같이. 그 다음에는 저 부산 임마누엘 교회로 터뜨릴 거예요. 예, 왜? 확신이 있습니다. 그것 때문에 지금껏 숨겨져서 증거를 주셨기 때문에 이제는 그거 가지고 전 세계 복음을 위한 성경적인 전도운동을 다시 열어갈 것이다. 거기에 기도로 사역으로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이 이후에 뭘 준비했냐? 이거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왔어요. 예, 전교인 수련회 주제 복음문화센터를 시작해라.
부제, 금토일 시대를 열어라. <laughs> 여름 수련회 주제 벌써 나왔습니다. 이거 왜? 이게 시간표입니다. 그죠? 이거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왔다 이 말이에요. 이제는 구체화시키는 것이다. 거기에 저와 여러분 참 주역으로 쓰임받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지? 전도자 유목사님을 통해서 이 표현을 들었어요. 그날, 약속한 그날이 아니고 하나님이 역사하실 그날. 단순한 전도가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전도운동이 일어날 그날. 제가 볼 때는 다락방 전도운동이 제대로 시작도 안 됐어요. 서론. 그동안 주신 응답들은 이게 어떤 운동인지 이해시키려고 주신 응답들이요. 그래서 20년 전에 유 목사님 그런 표현을 하셨어요. 지금까지 응답은 응답이 아닙니다. 응답 받았는데 왜 응답이 아닙니까? 진짜 응답이 지금 시작될 거기 때문에 지금까지 응답은 응답이 아닙니다. 예, 그때 표현이 지금 성취되는, 저와 여러분이 이 전도운동에 주역되시길 바랍니다. 이걸 보지 못하면 복음문화센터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걸 보게 되어지면 복음문화센터 할 수가 있어요. 그게 영성이라는 거예요. 주의 은혜로 하나님께서 울산에 그걸 준비하게 오신 거예요. 가만히 보니까 저는 미국을 다녀오면서 거기에 대해 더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이 원하신다면 내 그릇을 바꾸는 것이다. 3,000 제자 5,000 무리. 모든 제자는 태어나는 것입니다. 만들어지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너무 떡이 커 보인다가, 야, 저 교회는 저런 헌신자가 있구나, 우리 교회도 좀 생기면 좋겠다, 이래가지고 막 불러가 간증시키고 그러는데 그럴 필요 없어요. 왜냐? 시간표 때문에 하나님 붙이게 돼 있어요. 왜? 태어나는 것이기 때문에. 압니까? 태어나는 것이라는 걸 모르기 때문에 자꾸 밀어붙이다가 한계가 오는 거예요. 그 믿음이 안 생기니까 응답을 자꾸 놓치는 거예요. 인본주의 쓰고 다른 길을 가는 거예요. 그게 아님을 전 세계 현장에 저는 증거할 겁니다. 저와 여러분 함께 증인되시길 바랍니다. 그지? 그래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하나님은 증인으로 부르셨어요. 무슨 증인으로 불렀습니까? 12 사도들에게는 큰 권역을, 지금으로 치면 뭡니까? 자, 밀양과 온양과 북구 지교회당을 맡겨놨어요. 그겁니다. 지금 온양 북구 역사 시작되잖아요. 지교회당의 응답, 12사도. 임마누엘 부산교회 지교회당으로 시작한 울산에도 된다는 증거가 왔어요. 봤습니까?
자, 70인 제자, 주의 종들과 평신도의 사명은 똑같아요. 표현을 하자면 큰 권역, 지교회당, 현장의 지교회, 300지교회 모델. 이게 뭡니까? 이게 하나님 뜻이요. 여기에 저와 여러분의 증인, 모든 응답은 그리스도 안에 준비되어 있어요. 가장 기본이 되어지는 게 뭡니까? 생명운동. 복음을 깨닫고 났더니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학교에서 다락방이 시작됐어요. 신학교 다니는. 제가 가는 곳에 하나님의 문을 계속 열었어요. 지금 우리 교회에서 모교회 출신들 우리 교회에 한 4명 와 있잖아요. 4명이 아니구나. 얘네 더 많구나. <laughs> 저를 통해 다락방 만난 사람도 지금 돌고 돌아 어디 갈 데가 없죠. 다 와 있다. 하나님의 계획이겠지. 그렇지? 하나님이 문을 여시니까. 학교에서 전도운동을 갔는데 가는 곳마다 예비된 생명운동이 오고 가며 기사에게도 하나님의 증거. 저 독일 갔는데 저 대구에 그 불꽃 쓰는 권사님 있잖아요. 그 권사님하고 독일 RUTC를 관리하던 이준 장로님, 그 사모님 와이프 되는 권사님하고 세 명이서 얘기를 하게 됐어요. 얘기하다 보니까 인생 동창생이라. 무슨 동창생이냐 하니까 세 명 다 가해 눌림을 어릴 때, 제가 가장 가벼운 가해 눌림. 그 이준 장로님 그 와이프 되는 권사님은요, 삶이 안 될 만큼 눌렸대요. 공통적인 특징이 뭐냐? 예수 믿고 끝나버렸어요. 간단하게. 그죠? 지금도 영적으로 귀신이 눌린 사람 많아요. 그 간단한 문제거든요. 근데 불신자에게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리고 마귀의 자녀니까 어쩔 수 없이 눌려 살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막 몸부림치는 거지. 몸부림 쳐본들 어떻게 됩니까? 더 깊이 빠져들어요. 늪과 같아요. 함정에 빠진 거예요. 복음이 없으면 빠져나올 수가 없어요. 왜 그런지도 몰라요. 그렇지? 틀린 답을 지푸라기 붙은 식으로 붙드는데 그게 나중에 더 크게 얽혀 들게 돼 있어요. 그게 불신자의 모습입니다. 예수님이 오신 것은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것이다. 합숙훈련을 받고 났더니 지속되는 다락방 문들이 막 계속 열리는데 너무 갈 데가 많아요. 31군데까지 뛰어봤는데 안 뛰어져요. 더 이상 갈 수가 없어. 새벽기도 해야 되지, 차원을 해야 되지, 학교 다녀야지. 그지? 또 다락방이 가까운 데 가고 저 멀리 하나님 문을 그래 열어주세요. 막 계속. 야, 너무 갈 데가 많아. 더 많은데 몸동아리가 하나라서 갈 수가 없어요. 정리된 게 26군데 본격적으로 뛰어죠. 예, 가는 곳마다 야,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싶을 만큼. 안 죽어요. 성령 충만하니까 죽을 시간 그것도 없어. 그래, 막 배고프니까 막 자꾸 먹어요. 야식 먹고 자기 전에 먹고 살도 안 쪄. 얼마나 돌아다니는지.
이러다가 팀 약속을 받고 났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하나님께서 제자를 붙이시는 거예요. 나와 똑같은 사역할 수 있는 제자의 문을 쫙 붙이는 거예요. 아, 이런 게 또 이런 세계가 있구나. 만남의 축복. 그렇죠. 미션홈 메시지가 95년도 나올 때 고신대 미션홈, 해양대 미션홈 담당자. 그러면서 사역의 가장 핵심적인 사역을 임마누엘 울산교회 와서 수입에 마치고 5인 1조 중심으로 5명, 6명 데리고는 요원들이 모이는 미션홈을, 이게 이렇게 파워가 클 줄 나는 상상을 못했어요. 저것 시작되고 하나님께서 몇백 명으로 우리 교회를 축복했어요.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 그지? 그 미션홈입니다. 미국의 김상복 목사가 저를 왜 불렀냐? 전문교회 전문사역 강의할 분이 필요한데 수습만 하는 줄 아무리 생각해봐도 내밖에 없대요. 왜냐? VIP 선교를 통해서 주신 응답들을 김상복 목사 와서 봤거든. 전문인들이 모이는데 한국에서는 본인들 업에는 최고 응답들을 받아가는 전문사역, 전문교회 제일 큰 응답, VIP 크리스마스 축제를 했더니 전국에서 전문인들이 쫙 모여들어요. 유 목사님 메시지 하시고는 결단을 하셨어요. 전문인 메시지를 줘야 되겠다. 토요 전문인 메시지 그것 때문에 시작되었어요. 전문교회 주신 응답들이 말이에요. 이게 무엇이다라는 걸 보여주신 거예요. 서론적으로 앞으로 본격적으로 할 것이다. 거기에 야, 용기야, 울산이 된다. 유 목사님 표현이에요. 김영기 목사님 나한테 얘기해줘. 울산이 되지요. 왜? 지역 살리는 증거. 이제 곳곳에 온양, 북구, 밀양도 시작될 겁니다. 저기에 성경적인 전도운동의 증거. 안 될 데가 없어요. 어디든지 되게 돼 있어요. 왜? 성경적이기 때문에. 미국도 되고 유럽도 되고 바누아투도 되고 다 되게 됐어요. 왜냐? 성경적인 전도운동. 거기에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5가지 기초에 대한 부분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아라. 그 속에 많은 게 포함되죠. 가서 현장에. 왜냐? 준비해놨어요. 제자를 준비해놨으니까 제자를 삼아라. 그지? 응답 받으니까 하나님께서 프리드 같은 제자를 딱 응답 받으니까 정치 현장에 에스몬 사이먼 같은 바누아투의 정치인을 쫙 보죠. 그것뿐만 아닙니다. 곳곳에 앞으로 하나님께서 237을 향한 중요한 제자들 문을 여실 겁니다. 하나님이 섬길 수 있도록. 저는 몰랐는데 왜 그 기라성 같은 선교사님들 3년 동안 캠프를 왜 저보고 맡기셨냐, 어린 저에게. 그 당시. 지금은 생각하니까 좀 늙었는데.
그때는 한참 젊으시, 저보다 선교사님들 전부 연배가 내보다 높은데 그분들 3년 동안 왜 캠프하게 하셨냐? 저 증거 때문에 저걸 전달하라고. 선교사님들하고 함께 나눴던 은혜가 있어요. 선교사님들은 나는 잘 모르는데 만나면요, 저를 만나면 계속 조심하고 이래요. 왜? 그때 은혜 받은 게 뭔가 있대. 아, 그렇구나. 우연이 아니다. 시간표 오면 확실한 증거 가지고 제대로 우리 선교사님들을 도울 시간표를 주시겠구나 확신이 들었어요. 불신자 현장을 파고드는 겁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고 필요하면 대통령도 불러가고, 지금 윤 대통령 말고 바누아트 필요하니까 비행 스케줄도 바꿔버리고, 하나님께서 필요하면 모든 것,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 권세가 구원받은 자에게 나타나는 게 정상. 왜 안 나타나느냐? 안 싸우니까, 현장에 안 가니까 하나님이 나타날 이유가 없어요. 신분은 나타날 신분인데, 그지? 바꿔야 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것 회복시켜 버려야 돼요. 저와 여러분에게 시작될 수 있길 바랍니다. 예수 생명, 예수 능력, 그 속에는 예수 치유 포함. 복음은 치유니까 말이야. 전도는 하는 게 아닙니다. 되어지는 겁니다. 왜냐? 우리 일이 아니고 고린도서 1장 21절에 보니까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일이다. 전도에 미련한 것을 통해서 구원받은 자를 구원하기를 기뻐하셨도다. 거기에 제대로 쓰임받은 사도 바울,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 그들의 믿기로 작정된 자는 다 주를 믿더라. 거기에 우리가 쓰임받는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을 고백하는데 이 반석 위에 내가 내 교회를 세울 것이다. 미국을 갔는데 저는 미국 현장에 미국인 제자가 많다는 걸 간접적으로 믿어지고 확인됐어요. 그런데 그 미국인 제자를 붙일 교회가 다락방 교회가 없어. 아, 그렇구나. 눈이 바뀌는 거예요. 아, 내 그릇이 준비되어지면 울산 동부 경남에 숨겨진 제자를 하나님 문을 여시겠구나. 그들을 변화시키시겠구나. 확신이 들었어요. 그렇습니다. 제자는 태어나는 것이다. 부족하지만 조금 준비된 시간표에 하나님께서 전도의 여정을 걸어가게 하시려고 불어권 선교회, 저 바누아투 오세아니아 선교회 이런 중요한 문들을 열어주신 거예요. 그렇구나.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너희를 부른 것은 너희와 함께 있기 위함이요 또 나가서 전도를 하는 게 아니고 전도도 하며 된단 말이에요. 하나님이 행하시니까. 우리 보고 하라는 적이 없잖아요. 나를 따라오라. 지금도 마찬가지. 말씀 따라가면 내가 너희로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그렇죠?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전체를 봤더니 완벽한 준비를 해놓고 인도하시는데 성령의 인도, 말씀 인도 따라가는 제자들을, 올바른 믿음과 복음의 기초가 바로된 제자들을 완벽한 인생의 증인의 응답의 길로 걸어가게 하십니다. 그 응답 속에 저와 여러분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전도는 되어지는 것이고 제자는 만들어지는 게 아니고 태어나는 것이다. 준비되어 있다. 시간도 따라 붙이는 것이다. 하나님이 문을 여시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찾아서 확립시켜서 파송해서 지속되게 만드는 것이다. 이 사역을 이제 본격적으로 할 수 있도록 이제는 큰 교회가 필요해요. 울산에. 저와 여러분이 그 사역의 주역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믿고 돌아올 수밖에 없는, 울산 동부 경남에 많은 사람들이 주를 믿고 올 수밖에 없는 시작이 시작될 줄로 확신합니다. 강팍한 자에게는 하나님이 능력을 행하시는 거예요. 제일 좋은 것은 말씀 듣고 바로 믿어보면 제일 좋아요. 여러분이 곳곳에 말씀 운동 열어요. 하나님이 붙이도록. 제일 좋은 역사. 필요하면 하나님이 능력을 행해서 강팍함을 꺾어버릴 수 있도록. 현장에 가문에. 그렇죠? 하나님은 그렇게 역사하시게 되어 있다. 그렇지? 우리 아버지의 역사는 누구도 말릴 수가 없어요. 교만하지 말고 하나님이 필요하면 안전하게 연락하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간 필요하면 어떤 기적도 이렇게. 여러분 오늘 사도행전 읽으면서 일어나는 역사에 대해서 아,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를 하시는 분이구나 믿으시면 돼요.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도 얼마든지 이렇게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 응답을 누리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렇죠? 믿음의 역사. 자, 우리는 끝까지 쓰임을 받아야 됩니다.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이런 일꾼이 끝까지 쓰임 받는 거예요. 모든 영광을 자기가 가져가려는 분들이 있어요. 말은 안 하는데 가만 보면 이런 사람도 오래 쓰임 못 받아요. 그죠? 크게 쓰임 받을 수도 없어요. 한계가 딱 와버려요. 예, 그래 돼서는 안 되죠. 하나님의 25 응답 누릴 수 있도록 여러분이 이 답이 확실하면 생명 걸고 시작하면 돼요. 이거를 고상한 말로 결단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결단하는 그날 25 응답은 시작됩니다. 준비된 응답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죠? 문제가 오면 생명 걸어버려요. 건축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문제가 오면 어떻게 할까 고민하지 말고 여러분의 생명을 걸어버려요. 그러면 역사 일어나는 거예요. 그지? 이게 우리가 기도하는 응답, 참응답, 25 응답의 시작의 시간표입니다. 그걸 보게 될 겁니다. 불신앙자는 무너지겠죠. 그렇지? 불신앙자는 흔들리겠죠. 믿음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습니다. 응답이 올 때 저와 여러분은 증인입니까? 씨를 뿌리고 물을 주는 자는 아무것도 아니로되. 오늘 일부 메시지. 그지? 자라게 하시는 하나님께만 영광. 우리는 심부름하고 역할을 할 뿐이요. 우리 것도 아닌데. 그지? 증인. 그래서 항상 저와 여러분의 동기를 점검해요. 주의 은혜로 내가 나된 것이지 지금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구나. 그지? 그래야 돼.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비판할 자격도 없고 분쟁할 자격도 없고 자랑할 것도 없다. 잊은 것을 잊어버리고. 왜? 내가 한 것도 아니고 내 것도 아니고 주님이 영광 받으시고. 저와 여러분이 자세입니다. 그래 항상 불만을 하는 게 아니고 항상 아무리 생각해도 감사. 나의 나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응답의 시작은 생명건 시작인데 이제 언약 따라 시간표 따라 믿음의 도전을 해야 돼요. 이거는 응답의 시작이 아니고 정복의 시작입니다. 모든 사역의 출발은 응답부터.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는 응답부터. 그지? 그게 시작이요. 저와 여러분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게 시작이에요. 그리고는 이제는 믿음의 도전을, 그거는 정복의 시작입니다. 증인되어질 정복의 시작이에요. 응답을 가지고 증인이 되겠죠. 물론 이제는 정복을 가지고 도전해라. 우리 교역자들부터 해서 중요한 분들이요. 그지? 이제 도전하고 시작해야 돼요. 복음문화센터 할 수 있도록 우리 렘넌트들과 함께 금토일 시대를 이제 시작해야 돼요.
도전해 보세요. 믿음의 도전을. 그래서 왜 이 기도 제목을 벌써 내놨냐? 하나님 주시니까. 그리고 우리 스태프들하고 이제 수련회 좀 해야 되는데, 이제 여러 가지 기획해가지고 도전할 겁니다. 복음문화센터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도전하자. 그죠? 할 수 있도록 할 겁니다. 메시지 끝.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당연한 응답 예수생명 예수능력운동에 증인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하나님의 25 그 응답을 최고로 누릴 수 있도록 우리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생명건 시작, 또 믿음의 도전을 통해 응답과 정복의 시작이 임마누엘 울산의 모든 가족들에게 시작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